안녕하십니까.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 양주시 광적면에 소재하는 고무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 물건이 경매 진행 중이어서 현장에 나와 봤고요. 지금 주변 환경 보여드리고 있는데 공장이 소재하는 지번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경기 양주시 광적면 덕도리 칠백육십팔 다시 이 번지에 소재를 하고요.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학교가 효촌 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공장의 오른쪽 시작점부터 촬영을 시작을 했고요. 공장의 바로 앞쪽에 버스 정류장 있는 거 지금 화면으로 보입니다. 자, 요렇게 낮은 펜스로 삥 둘러쳐져 있고 그 안쪽에 공장 건물들이 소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요렇게 지금 고무제품 생산 공장 오른쪽 경계 부분부터 촬영 시작을 했고요. 자, 요렇게 지금 공장의 정문 쪽을 향해서 가고 있고 오른쪽에 회사명이 보입니다. 제이 뭐 이렇게 시작되는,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 촬영을 나온 양주시 광적면 덕도리 고무제품 생산 공장의 전체 토지 면적은 팔백이십육 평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물은 토지 내에 가동, 나동, 다동, 창고시설 이렇게 분산돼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전체 건물 면적은 오백이 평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말씀드리는 사이에 공장의 오른쪽에서부터 촬영 시작해서 정문 지나서 자, 계속해서 왼쪽 편으로 촬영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다시 정문에서 왼쪽 편으로 하얀색 펜스 지금 천천히 걸어가면서 토지와 건물 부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양주시 광적면 덕도리 고무제품 생산 공장의 최초 감정가 십팔억 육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 한 번 떨어져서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금액 십삼억 육백만 원으로 십삼억 육백만 원으로 오는 유월 십칠일, 유월 십칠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 진행 예정으로 있습니다. 오늘 촬영을 나온 양주시 광적면 덕도리 공장의 특징이라면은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서양주 아이씨가 개통됨으로써 접근성이 훨씬 좋아졌다라는 점, 아울러 공장으로의 진출입할 수 있는 도로 진입 상황은 좋아 보이는 공장 물건입니다. 아울러 고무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특히 카스토퍼라고 하는 고무 주차 블록을 주로 생산하는 것으로 조사 결과 확인되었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협선 법원 경매 사무소로 문의를 주시면 적정한 현재의 시세와 다양한 권리 분석에 대한 상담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양주시 광적면 덕도리 공장에 대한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